천안흥타령춤축제 2019가 5일 동안 천안 전역에 신명과 감동, 화합의 장을 펼치고 예술성과 대중성 모두를 담아내며 성공축제를 이끌어냈습니다.
130팀, 2,400여 명이 참여하는 전국춤 경연대회와 30여 팀 2,000여 명이 펼치는 화려한 춤의 행렬, 거리댄스 퍼레이드, 4개 대륙 15개국 16팀이 참여하는 국제춤 대회 등으로 화려하게 펼쳐진 이번 천안흥타령춤축제 2019는 방문객 123만여 명을 기록하며 대한민국을 넘어 명실상부한 세계적인 춤축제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흥과 춤으로 하나 된 천안흥타령춤축제 2019는 축제의 대미를 장식하는 춤경연 일반부와 국제춤대회 결선 무대 등을 마지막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렸는데요. 우리나라의 한을 뜨거운 무대로 표현한 WS팀이 일반부 대상을 수상했으며 아름다운 춤의 선율로 열정의 무대를 선보인 우즈베키스탄 팀이 국제춤대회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구본영 시장의 폐막 선언과 함께 밤하늘을 화려하게 수놓은 불꽃놀이로 천안흥타령춤축제 2019의 피날레를 장식하며 내년을 기약했습니다. 춤으로 전 세계인이 하나 된 열정, 뜨거웠던 감동의 순간까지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던 천안흥타령춤축제 2019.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유일의 춤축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 바랍니다.